자, 우리 말씀의 제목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성부와 성자로부터 오신 성령께서 인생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하시나니. 아멘. 자, 오늘은 12신조 중에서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이 성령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기독교라고 했을 때 한마디로 이야기를 한다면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것을 우리가 기독교라고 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데 유대교 같은 경우에는 어떤 구약 성경을 인정하고 또 구약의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것은 인정을 하지만 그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고 또 성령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유대교는 기독교가 아닌 것이죠. 또 반면에 카톨릭은 어떻습니까? 카톨릭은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지만은 이 외에 더 다른 것을 믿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66권 이외에도 그들은 외경을 또 하나님의 말씀처럼 받아들이고 있고요. 또 그들은 이 삼위일체 하나님만 믿는 것이 아니라 이 동정녀 마리아, 즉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를 신의 반열에까지 오르게 합니다. 그래서 동정녀 무죄설, 그러니까 동정녀 마리아가 죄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신과 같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동정녀 마리아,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가 결혼을 하지 않고 예수님을 낳은 이후에 그대로 살았다라고 하는데 성경에는 4명의 또 형제들이 있었고 딸도 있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카톨릭에서는 이 삼위일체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들을 숭배합니다. 성모를 숭배하고요, 성자를 숭배합니다. 이 성지순례라든지 이런 데 가다 보면은요, 이러한 이제 유럽이라든지 뭐 과거의 어떤 에베소 지역이나 소아시아 지역 이런 지역에 가면은요, 예수님의 12 제자들이 복음을 증거하다가 순교했다라고 하면서 어떤 곳에서는 그 예수님의 제자의 신체의 일부다, 뼈조각이다 라면서 숭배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12 제자 중 한 명인 안드레의 뼈다 하면서 그 십자가 안에 실제로 그 뼈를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마치 어떤 우상처럼 섬기는 모습. 그런 것을 봤을 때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기독교의 가장 기본적인 교리인데, 삼위일체 하나님 이외에 더 갖다 붙여서 믿는 것은 이것은 바로 잘못된 것이다. 이것은 참된 기독교 신앙이 아니라 이것은 이단이요 사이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 진리의 전쟁, 신앙의 전쟁은 굉장히 오래도록 이어져 왔습니다. 초대교회 당시서부터 계속해서 이 진리의 문제, 이단과의 문제, 또 여러 가지 외부의 공격에 많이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또 여기서 성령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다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해하는 성령 하나님은 성부와 성자로부터 나온 것으로 그렇게 이해를 합니다. 오늘 제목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성부와 성자로부터 오신 성령께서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보면은 성령 하나님을 이제 어디서부터 유출이 되었느냐? 성부와 성자로부터 오신 것으로 인정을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교회, 개신교회, 카톨릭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성령님은 성부와 성자로부터 오셨다라고 이해를 합니다. 반면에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는 정교회라는 이야기를 듣죠. 그리스 정교회, 러시아 정교회, 혹은 동방 정교회. 정교회에서는 어떻게 주장하냐면 성령 하나님의 유출, 오신 것에 대해서 성부로부터 오신 것으로 인정하고요, 성자로부터 오신 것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러한 이제 차이가 있는데요. 어쨌든 우리가 이제 개신교는 우리가 이제 마틴 루터의 종교개혁을 통하여서 1517년 종교개혁을 통하여서 이루어진 것으로 보는데요. 이전에 우리가 이제 교회와 이제 정교회의 분리는요, 1054년도에 이렇게 분리가 되게 됩니다. 자, 이처럼 우리가 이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믿음, 그 중에서도 이 성령님에 대한 이해가 우리가 올바로 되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 이 성령에 대해서 아직도 어떤 사람은 어떤 기운, 어떤 능력, 우리에게 어떤 힘을 주는 어떤 그러한 것으로만 이해를 하는데요. 성령은 누구냐 하면은 바로 인격이신 하나님, 인격체이신 하나님으로 우리가 여겨야 된다라는 거예요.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뿐만 아니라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도 우리가 인격적인 하나님으로 여기고 존중하고 섬겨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을 가장 잘 섬긴 사람들 중에 하나가 누구냐면은요, 조용기 목사님이라고 합니다. 조용기 목사님. 이 조용기 목사님은 늘 성령 하나님이 계신 것처럼 대화를 하려고 하고요. 늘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그래서 인격적으로 부르고 인격적으로 기도하고 인격적으로 많이 매달렸다라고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인격적으로 대하며 우리가 잘 섬긴다면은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서 얼마나 놀라운 일을 행하는지 모릅니다. 자, 그러면 성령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하시느냐? 가장 큰 사역은 구원에 대한 참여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성령님은 우리 구원에 역사하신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길 가는 사람들, 하나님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 영혼이 구원받고 천국에 갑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너무나 쉬워요. 천국에 가기 위해서 뭐 돈을 얼마를 바친다거나 뭐 선행을 어떻게 한다거나 뭐 어떠한 업적을 세운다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다. 너무너무 쉬워요. 너무너무 간단해요. 그런데요, 이렇게 간단한 것인데 우리 사람의 힘으로 쉽게 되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 믿으세요. 그러면 아유, 지금은 내가 좀 즐기다가 내가 나이가 들어서 그때 내가 예수님 믿을게요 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을 때 그 한쪽 편에 있는 사람은 죽기 직전에 예수님을 인정해서 천국에 갔는데요. 나도 그냥 그 사람처럼 죽기 직전에 예수님 믿으면 되잖아요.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양손에 못이 박혔고요. 그냥 숨이 꼴깍꼴깍 넘어가는 상황에서 예수님 믿는 게 쉬워요? 그게 내가 그때 믿겠다 해서 믿어지는 게 아니에요. 믿어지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이 너무나 간단하고 예수님 믿는 것이 너무 쉬워 보여도요, 성령님의 역사가 아니고서는 예수님을 믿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여기 있는 여러분들 정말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예배의 자리에 참여하게 된 것이요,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총이요, 하나님의 특별하신 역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정말 죽은 자가 살아나고 병든 자가 치유받는 그러한 이적도 대단한 것이지만 이적 중에 가장 이적이요, 나 같은 죄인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이 가장 큰 이적 중에 이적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모든 것이 어떻게 되느냐? 바로 성령 하나님. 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구원에 있도록 역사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은 우리 구원에 있어서도 모든 것들을 협력하여서 합력하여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먼저 성부 하나님께서는 창세전서부터 우리를 구원을 계획해 놓으셨어요. 그러면서요, 바로 예수님께서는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바로 나의 죄를 위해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어요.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는요, 이 자리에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나시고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믿도록 역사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 하나 구원을 시키기 위해서, 나 한 사람을 천국 백성 만들기 위해서 이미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창세전서부터 계획하시고 2000여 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예수님을 믿도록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 이 성령 하나님은 우리 구원에 있어서 지금도 역사하시는 구원이에요. 그래서 우리 구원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 되는데요. 구원은 이미와 아직 사이에 있다라고 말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구원은 이미와 아직 사이에 있다. 이 말의 의미는 무엇이냐면 우리는 이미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이 구원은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언제 완성돼요? 우리가 죽고 천국 가는 그 순간에 우리 구원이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은요, 그 구원의 여정이 있어요. 순서가 있어요. 구원을 받는데 그게 단회적인 사건이면서 한편으로는 우리의 전 삶을 통하여서 과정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구원인 거예요. 그래서 이 구원에 대한 부분은요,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정말 신비로운 영역이고 힘인 것입니다.
그 구원에 대해서 성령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역사하시고 주도적으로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는데 특별히 구원에 있어서는 하나님께서, 이 성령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도신경에도 고백을 하죠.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그래서 성령의 다섯 가지 역할이 나옵니다. 성령의 다섯 가지 역할이 나오는데 이 성령님께서는 먼저 공적으로, 교회적으로 거룩한 공회와, 즉 교회를 거룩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우리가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고 서로 하나님 안에서 교제하고 교통할 수 있도록 하셨다라는 거예요. 이게 공적인 의미에서 교회를 거룩하게 함과 성도들 간에 교통하는 것. 이것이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공적인 역할이고요. 또 우리 개개인 사적인 그러한 역할로 보면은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신 것, 우리의 죄사함을 누가 관여하신다고요? 성령 하나님께서 관여하신다는 거예요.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 어떻게 해요? 우리가 다시 몸이 다시 사는 것, 부활, 또 영원히 사는 것, 영생, 부활과 영생에 있어서 누가 관여하신다고요? 성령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일을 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 성령 하나님은요, 우리가 교회에서만 만나는 하나님, 뭐 뜨겁게 방언하고 뜨겁게 찬양할 때만 머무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지금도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시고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좋으신 하나님이십니까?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거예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성령 하나님을 뭐라고 우리가 부르냐면 성령으로 인침받았다라고 말합니다. 성령으로 인침받았다. 즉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것 자체가 이미 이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이요, 구원을 받았다라고 도장으로 꽝꽝 인침을 받는 것과 같다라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은 아마 모든 사람들에게 잘 알려진 그런 성경 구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래서 이 요한복음 3장 16절은요, 이 선교사님들이 이 성경이 없는 그러한 오지라든지 그러한 아프리카나 어떤 그러한 오지에 가서 제일 먼저 그들의 단어라든지 막 글을 연구하면서요, 제일 먼저 성경에 번역하는 그 글, 가장 복음적인 메시지라고 할 수 있는 성경 구절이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그래서 이 문자, 이 요한복음 3장 16절 이 문자만 전해줘도요, 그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요한복음 3장 16절은 가장 복음적이고 가장 우리가 전도할 때 많이 사용하는 말씀인데요. 이 요한복음 3장 16절이 나오는 그 배경이 어디서 나옵니까? 예수님 당시에 니고데모라고 하는 그러한 이 오늘날로 따지면 성경학자, 또 지식인, 뭐 대학 교수 그 정도 되는 아주 그 당시에 존경받는 그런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이 한밤중에 예수님에게 찾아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 사람이 어떻게 이제 구원에 대해서 이제 궁금증을 갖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거듭나다, born again, 다시 태어나다라는 뜻인데요. 그 당시에 그렇게 지식적이고 뛰어났던 유대인의 선생이라고 했던 니고데모도요, 이 영적인 비밀, 구원에 대한 비밀을 몰랐던 거예요. 깨닫지 못했던 거예요. 마치 여러분 이 세상에 대학 교수가 있고요, 이 세상에 뭐 과학자가 있고 변호사가 있고 의사가 있고 유능한 사람이라 할지라도요, 그들이 다 구원의 비밀을 알 수 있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가능해요? 성령님이 역사하셔야만 가능한 거예요.
이 영적인 비밀을 모든 사람이 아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이 성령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바로 그 예수님이 믿어지기 시작한 거고요. 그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니고데모라고 하는 아무리 지식적이고 그 당시에 잘 나가는 그러한 사람이라 할지라도요, 이 영적인 비밀을 알지 못했던 것이고, 그리고 부끄러워서 한밤중에 예수님에게 찾아온 것입니다. 그 영적인 질문을 했을 때 사람이 거듭나야 천국에 갈 수 있다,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다라는 말을 이해를 못했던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에서 요한복음 3장 8절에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리하노라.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을 우리가 한마디로 얘기한다면 성령으로 난 사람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성령으로 난 사람. 여러분, 우리가 성령으로 난 사람이에요. 성령으로 난 사람. 우리가 감히 어떻게 예수님을 믿을 수가 있어요? 우리가 오전 예배 때도 맥추 감사절 때 우리가 성찬식을 하지 않았습니까? 성찬식이 뭐예요? 바로 예수님의 살과 피, 이것을 떡과 잔을 나누면서 우리가 그 주의 복음, 보이는 복음을 나누는 것 아닙니까? 이 성찬식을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요. 세상 사람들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바로 이 떡과 잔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살이 찢기시고 피를 흘리셨다. 누구든지 그 예수님을 믿는 자에겐 죄사함을 얻고, 정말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자에게는 성령님이 내주하시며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사실, 이 복음의 진리, 이것이 바로 성령으로 난 사람, 바로 우리 성도들만이 가질 수 있는 특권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도 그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요. 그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 어떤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성령으로 인침받은 자이고 한번 택한 하나님의 백성은 영원토록 우리가 천국 갈 때까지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견인해 나가시고요. 마침내 우리의 성화를 이루어서 영화의 자리까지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 성령 하나님께 늘 감사하시고요. 그 성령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대우하시고 그 성령 하나님을 늘 찬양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